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여름의 달 7월이 시작됐습니다. 7월의 순 우리말은 견우직녀의 달이라고 합니다. 1년에 한 번 그리운 이를 만나는 애틋한 마음을 담고 있는데요. 견우직녀의 달이 여러분께도 좋은 만남으로 이어지는 새달 되길 바라면서 7월 첫 CTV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제109회 총회를 예고하는 준비위원회가 7월 첫날 출범했습니다. 준비위원 15명 등 109회기 총회의 밑그림이 총준위를 통해 그려질 텐데요. 총준위 발족을 통해 예측되는 제109회 총회의 모습을 김희돈 기자가 소개합니다.
지역별 주요 교단 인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두 달 후 출범하는 제109회 총회의 준비위원들입니다. 부총회장 김종혁 목사는 미래를 여는 사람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총회 발전을 위한 동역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제109회 총회의 방향과 목표를 밝혔습니다.
109회 총회는 슬로건이나 표어를 앞세우지 않고 함께 기도하며 교단을 좀 섬겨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제가 이제 클린, 깨끗한 이런 이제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깨끗한 제일 대표적인 게 돈 문제입니다. 돈. 설교, 강의, 어떤 순서를 맡았을 때는 제가 받겠습니다. 그 외에는 제가 안 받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교단이 바르게 가고 한국 교회에 모범을 보이지 않겠나. 지금 이제
김종혁 부총회장은 총회장 내정자로서 신학사조의 확립, 법과 원칙의 정립, 방만한 구조 개선 등 교단의 해묵은 과제들을 지목하고 변화가 시급한 현안들에 대해 파격적인 개선안을 제시했습니다.
임원의 일만 하더라도 많은데 당연직 하지 마라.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내려놓을 생각이 있습니다. 110회 당연직 선관위원장으로 오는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선관위원장 하지 않겠습니다. 제 때에 이거 자르지 않으면 이 악순환 계속될 것 같아요.
후보 시절 공약으로 강조했던 저출생 문제와 목회자 수급 문제에 대해서도 복안을 밝혔습니다.
우리 젊은 세대가 듣든지 안 듣든지 계속해서 가임기에 있는 우리 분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권고할 때에 저출산을 해결하는 실제적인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 우리 총신과 칼대강 그리고 지방신학교 이 광범위한 정책들을 같이 나누어서 신학교육을 해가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처럼 제109회 총회는 교단이 안고 있는 제도적, 관행적 문제뿐 아니라 총회 전반에 걸쳐 변화를 시도하는 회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109회 총회장 되시는 김종혁 목사님과 같은 노회에서 섬기면서 많은 이야기를 10여 년에 걸쳐서 해왔습니다. 누구보다도 총회장님의 마음을 잘 아는 사람으로서 가장 합리적이고 또 신앙적이고 성경적이고 또 개혁주의 입장에서 총준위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109회 총회가 준비위원 위촉을 통해 시작되고 있습니다. 총회 준비위원회는 8월 1일과 9월 2일 두 차례의 회동을 거쳐 제109회 총회의 윤곽을 완성합니다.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미래정책전략개발위원회가 한 회기를 마무리하며 컨퍼런스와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교단의 목회자 수급 정책을 다루고 이를 골자로 총회 보고서와 청원사항 등을 논의했습니다. 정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래정책전략개발위원회의 마지막 회의 주제 역시 목회자 수급 문제였습니다. 지난 4월 공청회에서 교단의 목회자 부족 문제를 다룬 위원회는 컨퍼런스를 통해 대안의 시급성에 주목했습니다.
합동에서 이제 강도사 응시생을 보니까 2019년도에 795명에서 2024년도에는 424명으로 한 5년간 한 47% 감소가 됐고, 우리나라 인구가 하락되고 있잖아요. 2020년부터 하락되고 있는데 언젠가 그 분명히 꺾일 변곡점이 있을 때 그때가 언제냐면 2035년이에요. 저는 한국교회 골든타임 앞으로 10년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별로 잘 준비해서 이런 게 되게 중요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젊은 목회자들에 대한 낮은 처우와 인식이 부교역자 사역 기피 현상의 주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개선 없이 목회자 수급 해결은 요원하다는 분석입니다. 지용근 대표는 전도사 중 향후 진로 계획이 담임 목사란 응답자가 31%에 불과했다며 목회자 수급의 현실적인 대안은 평신도라고 제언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교육 전도사 담임 목사 하겠다는 비율이 목사님한테 물어본 건데 교역자 있든 없든 상관없이 앞으로 평신도 훈련시켜서 평신도 사역을 강화시켜야 된다는 비율이 86%다. 그러니까 이게 아마 현실적인 대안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위원회는 한 회기 동안 정책 주제로 목회자 수급 문제를 다뤘습니다. 공청회와 컨퍼런스를 통해 정리한 목회자 수급 문제를 제109회 총회에 보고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총회 정책연구소를 위한 정관도 함께 제출합니다. CTV 뉴스 정원입니다.
제108회 총회에서 구성된 선거결정처리위원회도 회기 마지막 회의를 가졌습니다. 선거 관련 사안을 다루는 만큼 비중 있는 특별위원회였지만 관련 당사자들의 협조가 부족해 어려움이 컸다고 합니다. 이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7. 총회에 해당
선거결정 시정처리위원회가 제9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위원회는 제108회 총회에서 노병선 서기영 씨 등 제106회 총회 장로 부총회장 후보 2인에 대한 선거관리위원회 결정에 시정처리가 필요하다는 대전노회의 헌의안을 수임한 바 있습니다. 당시 선관위의 후보 검증과 절차 문제로 후보들의 희비가 엇갈렸으므로 이를 바로잡아 달라는 것이 헌의안의 취지입니다.
장로 부총회장 후
위원회는 후보 당사자들에게 출석을 요청하고 소속 노회에 관련 자료를 요청했지만 이에 대한 불응으로 활동에 한계가 컸다고 토로했습니다.
이런 건데 이거는 이제 하고 지역노회 소속 일명 총회 86개 개정노회
출석에 응한 서기영 장로의 경우 후보 자격 박탈에 억울함이 있다며 명예회복이 필요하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울러 후보 검증 과정에서 사실 확인을 잘못한 관계자들은 처벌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의 제기하였습니다.
위원회는 시간이 많이 흐른 사안이지만 문제의 심각성이 큰 만큼 보완 조사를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CTV 뉴스 이미영입니다.
8에 조서 기록을 열람하려 했으나.
기독신문사가 강남 밝은미소 안과의원과 MOU를 체결했습니다. 기독신문사는 MOU를 통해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전국교회에 소개하고 강남 밝은미소 안과와 함께 의료 협력 지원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기독신문사와 강남 밝은미소 안과의원이 체결한 양해각서의 목적은 공유와 나눔에 있습니다. 양사는 양질의 의료 혜택을 교단 소속 선교사와 목회자 가정에 제공하기 위한 상호 협력을 약속하고 이를 위한 사업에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문현승 대표원장 등 3명의 안과 전문의를 보유한 강남 밝은미소 안과는 최첨단 장비를 활용한 맞춤식 의료기술로 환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연구 및 미디어 활동으로 동종 의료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MOU를 통해서 우리 기독신문사 또 예장합동총회에 속하신 목회자분, 선교사분, 또 그 가족분들 모두에게 저희가 이제 할 수 있는 의료 서비스, 의료 섬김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강남 밝은미소 안과는 기독신문을 통해 만나는 전국교회 환우들에게 최선의 의료 혜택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환경이 어려운 환우를 위한 진료비 혜택은 물론 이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검진 활동 등 출장 진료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기독신문은 강남 밝은미소 안과를 교단과 한국교회에 소개함으로써 안과 진료가 필요한 이들에게 공신력 있는 정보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여러분, 생성형 AI, 챗GPT에 대해 자주 들어보셨죠? 1년 전 스마트폰 앱으로 출시된 이래 현재까지 315만 명이 다운로드를 받았다고 합니다. 머지않아 국내 스마트폰 사용자 10명 중 1명이 챗GPT 이용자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처럼 인공지능 기술이 빠르게 확산되는 세상이 됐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역량은 기술을 습득하는 능력이 아니라고 하네요. 전문가들은 소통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AI 시대에 반드시 더 필요한 역량이라고 강조합니다. 7월 첫 주말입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더 넓게 소통하고 깊이 공감하는 CTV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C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